자, 이번 시간에는 청소년 체조의 동작 첫 번째부터 세 번째 동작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첫 번째 동작, 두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인 이유가 있겠죠? 좀 여러분들이 청소년 체조 동작을 갈수록 조금 어려워지기 전에 가볍게 들어갈 수 있는 동작 세 가지를 먼저 배울 건데, 자, 이 동작을 하기에 앞서서 우리 청소년 체조를 할 때 미리 해야 되는 준비 자세가 있어요. 준비 자세. 자, 준비 자세가 뭐냐? 자, 주먹을 살짝 가볍게 쥐고 자기 팔을 옆구리에 붙인 상태에서 청소년 체조 노래가 나오기 시작하면 1번 동작 들어가기 전까지 요 뒤꿈치를 살짝 살짝 들어줍니다. 자, 박자에 맞춰서 살짝 살짝 들어주면서 이러고 준비를 하는 게 청소년 체조의 준비 자세입니다. 자, 이렇게 준비 자세를 하고 있다가 노래가 나오면은 청소년 체조 가볍게 뛰기부터 시작하면은 첫 번째 동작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동작이 뭐냐? 자, 여러분들 첫 번째 동작은 가볍게 뛰기입니다. 자, 가볍게 뛰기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가볍게 뛰어주면 되는데, 가볍게 뛸 때는 우리 청소년 체조를 할 때는 왼발, 오른발 중에 어느 발을 먼저 시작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 왼발? 아니면 오른발? 맞아요. 우리 청소년 체조를 할 때는 무조건 왼발 먼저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볍게 뛰기 말 그대로 왼발 먼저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가볍게 뛰어주면 돼요. 박자에 맞춰서. 그래서 우리 처음에 노래 들어가는 동작의 타이밍을 잡지 못하는 친구들이 꽤 있는데, 선생님이 올려주는 시범 영상 한번 보고 여러분들이 아, 이 박자에 왼발 들었다가 내리면서 하나 인 박자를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청소년 체조는 총 16박자로 구성이 돼요. 동작마다. 그래서 우리 가볍게 뛰기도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런 식으로 가볍게 뛰기가 이루어집니다. 1번 동작은 어렵지 않았죠? 자, 그럼 바로 2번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2번 동작은 팔 운동입니다. 팔 운동. 자, 팔 운동 할 때는 다리는 우리 가볍게 뛰기랑 할 때랑 똑같이 계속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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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이런 식으로 뛰어주면 되고, 자, 우리 팔 운동 할 때만 팔만 추가되는 거예요. 팔만 추가. 자, 그래서 팔 동작은 어떻게 하냐? 자, 처음에 위로 두 번, 앞으로 두 번, 옆으로 두 번, 아래로 두 번 이렇게 뻗어주면 됩니다. 쉽죠? 어렵지 않죠? 자, 근데 여기서 주의점이 있어요. 주의점. 자, 위로 할 때 그리고 아래로 할 때 선생님 지금 보면은 뭐가 다르죠? 맞아요. 자, 시선이 선생님 손끝을 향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위로 갈 때는 시선이 위로, 아래로 갈 때는 시선이 아래로 향하게 됩니다. 앞이나 옆은 그대로 정면을 바라봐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박자를 맞춰서 한번 해보면은 똑같이 다리는 가볍게 뛰기 동작 하면 되고요. 팔만 같이 붙여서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세 번째 동작 팔다리 운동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팔다리 운동은 여러분들 조금 앞에 1번, 2번 동작보다 살짝, 진짜 조금 더 복잡할 수 있으니까 잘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왼쪽 다리를 자신의 왼쪽 대각선으로 살짝 뻗어줄 거예요. 그리고 양팔은 자신의 양옆으로 벌려주고 자신의 무릎을 이용해서 반동을 이용하면서 이 팔을 아래에서 앞으로 뻗어줄 거예요. 자, 보면은 하나, 그리고 다시 무릎 반동을 이용하면서 둘, 하나, 둘 했죠? 그러면 셋 할 때는 무릎 반동을 이용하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셋, 그리고 제자리에서 넷. 이제 왼쪽으로 갔으니까 오른쪽으로 또 가야겠죠? 그래서 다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다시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그래서 총 16박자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이 여러분들이 지금 보면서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기 바랄게요. 선생님이 천천히 한번 보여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러분들 어렵지 않죠? 집에서도 우리 선생님 여기서도 지금 공간이 충분하지 않은데 선생님도 충분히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뭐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더라도 1번부터 3번까지 동작 충분히 연습할 수 있으니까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4번 동작 가슴 운동부터 5번 옆구리, 6번 등배 운동까지 세 가지 동작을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